자, 15는 얘들아 그냥 별거 없는데 점화식이죠. 점화식해서 얘들아, 뭐야? 몇 번째 항 구하라고 돼 있어요? 가능한 첫 번째 항을 구해봐라고 돼 있으니까 전진 문제겠어? 후진 문제겠어? 후진시키라는 얘기 아닐까? 맞아 얘들아. 첫 번째 항을 찾아내라는 얘기니까. 아, 이거 뒤에서부터 앞으로 거슬러 올라오면서 첫 번째 항을 찾으면 되겠구나. 그런데 첫 줄에 뭐라고 돼 있냐면 모든 항이 무슨 수라고 돼 있죠? 자연수야. 자연수열이야. 모든 항이 자연수야. 그 말은 무슨 얘기지? 0도 없고요. 음수도 안 돼. 전부 다 양수야. 전부 다 양수야. 그 다음 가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지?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이 누구보다는 작대? 300보다는 작다. 첫 번째 항이 300보다는 작다. 오케이. 그 다음 규칙은 뭐죠? 점화식의 두 가지의 규칙을 따라가네. 뒷항은 두 가지의 규칙 중에서 골라서 만들 수 있다. 앞항에다 얼마를 곱해? 3분의 1을 곱한다는 건 앞항을 3으로 나눈다는 뜻이야. 아, 앞항을 3으로 나누라고? 어. 아니면 앞항에다 얼마를 더하래? 6을 더하래. 뒷항을 나누는 규칙은 두 가지가 있다. 3으로 나누던지 앞항을, 아니면 앞항에다 6을 더하던지. 그런데 조건을 봐야지. 자, 언제에다가 첫 번째 규칙을 쓰지? 로그 3에 A에 이게 뭐? 자연수? 자, 해석해볼게. 아, 선생님, 앞항에다 로그 3을 붙였어. 그랬더니 자연수가 나와. 그때는 앞항을 3으로 나눠라. 그 얘기야. 앞항에다 로그 3을 붙였더니 자연수가 돼버리네. 그때는 앞항을 3으로 나눠라. 그게 지금 규칙이거든. 그런데 해석이 어렵잖아. 우리 로그하고 지수 중에서 우리는 얘들아 지수를 더 편하게 생각하거든. 따라서 이거를 살짝 정리해보면 로그 지우고 3이 올라가면, 자, 얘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바꿀 수 있지? 얘는 앞항이 AN이 뭐일 때? 앞항이 3의 P승꼴일 때. 그럼 잠깐만, 앞항이 3의 P승꼴인데 P가 뭐야? 자연수니까 3의 1승, 3의 2승, 3의 3승 이런 모양일 때. 아, 앞항이 3의 자연수 제곱일 때. 앞항이 3의 거듭 제곱일 때. 즉, 앞항이 3이거나 3의 제곱이거나 3의 3승이거나. 앞항이 이렇게 생겼을 때는 뒷항은 앞항을 3으로 나누면 된다. 이 설명 이해 가요? 이거 이해 가지? 그러면 두 번째는 뭐야?
앞항에다 뭐를 붙였을 때? 로그 3을 붙였을 때 뭐가 안 될 때야? 자연수 P가 안 될 때야. 이것도 얘들아 그냥 우리가 편한 표현으로 끌고 가면 어떻게 돼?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닐 때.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닐 때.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닐 때. 이렇게 되지 않겠어 얘들아? 해석 다 끝난 것 같은데. 3의 거듭제곱이야. 그럼 뭐 하라고요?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면 3으로 나눌 거야. 그럼 3 한 번만 생각해봐. 3의 거듭제곱이야. 3으로 나눠. 그럼 또 뭐야? 또 3의 거듭제곱이야. 그럼 또 3으로 나누면? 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앞항이 얘들아, 예를 들어서 앞항이 3의 7승이라고 쳐봐. 예를 들어서. 3의 7승이면 300을 넘어가는데, 암튼. 자, 앞항이 3의 5승이라고 쳐봐. 3의 5승이 얼만데? 243. 조금 만족하네. 자, 앞항이 3의 5승이야. 3의 거듭제곱인데, 3의 자연수 제곱인데, 그럼 얘들아 3으로 나눠. 그럼 뒷항은 뭐지? 3의 4승이야. 또 3의 3승이야. 또 맞아 얘들아. 그 다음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야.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지? 1. 더 이상은 뭐 갈 거 없고. 왜? 그 다음에 3으로 나누면 자연수가 안 되니까 안 될 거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지? 수열을 배열하다가 어느 순간 3의 거듭제곱이 만들어져. 3의 거듭제곱이 만들어지면 그때부터는 규칙은 무조건 윗줄이야. 계속 3의 거듭제곱이니까. 윗줄만 따라가는 거야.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 이해가죠? 오케이. 아랫줄은 뭐야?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닐 때는 3의 거듭제곱이 아닐 때는 그냥 등차 수열로 만들어라. 무슨 수열로 만들어라? 등차 수열로 만들어라. 공차가 얼마인? 6인 등차 수열을 만들어라. 이 설명 이해 갈까? 가시죠? 좋아. 좋았어. 뭐 대충 뭔 얘기인지는 알 것 같아. 그런데 문제에서 얘들아 몇 개를 더하라고 돼 있죠? 문제에서 몇 개를 더하래? 문제에서 얘들아 시그마 얼마부터 대입하라고 돼 있어? 네. 자, 4개를 더하니까 얼마가 됐다는 거야? 어? 40이요? 4개를 더해서 얘들아 40이 됐다는 거야. 다시요. 4개를 더해서 뭐가 됐다? 40이 됐다. 4개를 더해서 40이 됐다. 그러면 이거잖아. 선생님, 왜? 이게 이 4개가 첫 번째 규칙 아니면 두 번째 규칙으로 만들어졌을 것 같은데, 만약에 맨 앞에 있는 A의 4, 얘가 만약에 3의 뭐였다면, 거듭 제곱이었다면, 그러면 3으로 나누면 얘도 뭐야? 거듭 제곱. 얘도 뭐야? 거듭 제곱. 얘도 뭐야? 거듭 제곱. 이런 걸로 나가는 거 아니야? 뭐가 될 때까지는?
1이 나올 때까지는. 맞아 얘들아. 그러면 잠깐 볼게. 그냥 찍는 거야. 이걸 만족하는 걸 내가 찾아내야 되거든. 찾아내야 되면 3의 거듭제곱일 때 그러면 얼마부터 해볼까요? 3의 3승? 지금 3의 4승부터 해볼까요? 닭대가리지? 왜? 81인데 전부 양수인데 40이 되겠어? 절대 안 돼. 그러면 40보다 작은 3의 거듭제곱이 뭐가 있어? 3의 3승 27이 있는데. 이거 얘라 3의 거듭제곱이야. 3으로 나눠. 그럼 어떻게 되지? 9. 3의 거듭제곱이야. 3으로 나눠. 3의 거듭제곱이야. 3으로 나눠. 1. 더하면 얼마? 40. 만족해. 딱 만족해. 다시요. 뭐 한다고요? 딱 만족하는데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 얘가 이거 되네. 선생님이 네 번째 항이 27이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15번이거든. 15번이면 케이스가 하나만 나올까? 절대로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지금 우리가 어느 규칙만 가지고 만든 거야 이걸? 위에 있는 규칙 가지고 만든 거 아니었어? 그러면 자, 아래 규칙을 한번 해볼게. 만약 잘 봐. 네 번째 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니야. 3의 거듭제곱이 아니거든? 그럼 네 번째 항을 뭐라고 놓을까? X라고 놓을게. X라고 놓을게요. X라고 놓을게. 그러면 그 다음 항은 뭐가 돼? X 더하기 6이고요. 그 다음 항은 뭐가 돼? X 더하기 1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은 뭐가 돼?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 설명도 이해 가세요. 질문! 3의 거듭제곱이 아니야. 거기다 내가 계속해서 얼마를 더하고 있는 중이야? 6을 계속해서 더하는 중이거든. 맞아요, 얘들아? 선생님, 이렇게 6을 더하다가 3의 거듭제곱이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있겠지. 있는데 지금은 냈다 안 만들어진 걸 본 거야. 순수하게 이걸로 만들었을 때 예. 순수하게 이걸로 만들면 예. 맞아, 얘들아? 섞인 거는 우리가 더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봐봐. 자, 더해봐. 몇 x야 이게? 4x 더하기 뭐야? 36? 그게 얼마야? 40이야. 그럼 x가 얼마야? 1이야. 오케이, 이거 되네. 네 번째 항이 1이 나왔어. 그러면 등차 수열 만들었을 때 정확하게 40이 돼. 여기까지 콜. 여기까지 콜이야. 아, 선생님, 순수하게 위의 규칙만으로 만들 수 있고요. 순수하게 아래 규칙만으로 만들 수 있어. 그럼 이제 남은 건 하나인데 섞어서 만들 수 있을까? 질문. 두 개를 섞어서 만들 수 있을까? 두 개를 섞어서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하셔야 돼. 그럼 잘 봐. 두 개를 섞어서 만든다면 우리가 확실한 거 3의 거듭제곱으로 시작해. 그럼 무조건 고속도로야. 이거 타야 돼. 맞지 얘들아? 그러면 선생님 이럴 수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봐봐. 지금 얘들아 케이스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27도 가능하고 1도 가능해. 이거 말고 다른 거 한번 볼게. 선생님 그러면 만약에 네 번째 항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어떡하죠? 9였어. 3이야. 또 3으로 나누면 얼마야? 1이야. 1은 얘들아 3의 자연수 거듭제곱이야?
1은 얘들아 3의 0승이야. 0은 자연수 아니거든? 따라서 얘들아, 1은 얘들아 윗줄이 아니고 아랫줄이야. 그럼 얼마 더하지? 6 더하면 얼마야? 7이 될 거야. 맞아 얘들아? 3의 거듭제곱으로 시작하다가 탈락하고 아랫줄로 내려갔을 땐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더했을 때 40이 돼? 안 돼. 선생님, 커봤자 27부터 시작해야 되거든? 왜? 요 앞에 3의 거듭제곱은 얼마인데? 81인데 81은 얘들아 일단 40을 넘어버리니까 안 되는 거잖아. 내 말 이해가? 시작해봤자 27부터 시작해야 되거든? 27부터 시작하면 3의 거듭제곱으로 만들 수 있어. 그런데 9부터 시작하면 중간에 얘들아 아래쪽 규칙을 갈아타. 갈아타는데 문제는 뭐야? 40이 때려 죽여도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지. 이해 가실까요? 그래서 불가능하다. 아, 이거 불가능하다. 그럼 선생님, 아랫줄에서 시작해서 3의 거듭제곱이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가능은 하겠죠. 가능은 하겠죠. 뭐 가능은 할 것 같은데 뭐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있나? 그게 가능한가? 3의 거듭제곱이 아닌데 6을 더해서 3의 거듭제곱이 되는 거. 이게 가능한가요? 예를 든다면 뭐가 있을까요? 21? 3의 거듭제곱 아닌데 6 더하면 어떻게 돼? 27? 3의 거듭제곱인데 3으로 나누면 9, 3으로 나누면 택도 없는데 이거 더해서 40 만들 수 있나? 없지. 못 만들어. 그래서 시험장에 들어가서 케이스는 네 가지야. 윗줄만 탈 때, 두 번째 아랫줄만 탈 때, 세 번째 윗줄 타다 아랫줄로 내려올 때, 네 번째 아랫줄 타다 윗줄로 올라갈 때. 케이스는 네 가지인데 1번과 2번 케이스만 가능하고 3번과 4번은 몇 개 해보시면 아, 이거 불가능하구나 라는 걸 바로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여기까지 됐어? 그럼 됐네. 자, 이제 네 번째 항을 우리가 알았어. 네 번째 항이 누군데? 네 번째 항이 얘들아 뭐 아니면 뭐야? 27 아니면 뭐야? 1인데 네 번째 항이 얘들아 27 아니면 1이야. 27 아니면 1이거든. 오케이. 따라서 얘들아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이제 앞으로 전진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앞으로 전진시킬 거고 잠깐만 전진시킬 때 우리가 어떻게 했었지? 식을 바꿨어. 여기 볼게. 우리가 식을 바꿨거든. 이건 얘들아 앞에서 뒤로 갈 때, 앞에서 뒤로 갈 땐 얘들아 이게 편하지. 근데 우린 뒤에서 앞으로 올 거니까 AN을 주인공으로 쓸 거야. 그럼 써볼게. 어떻게 돼요? AN은 어떻게 되죠? AN은 아, 뒤에 거에다 3 곱하라는 뜻이네. 맞아요, 얘들아. 그 다음에 AN은 뭐가 되죠?
뒤에 거에서 6을 빼란 얘기네. 뒤에 거에서 6을 빼란 얘기 아닐까? 맞아, 얘들아. 자, 그럼 질문. 이건 조건이 뭐였죠? 이건 조건이 원래 뭐였어? AN이 뭐였을 때야? 3의 P승이었을 때야. 맞아, 얘들아. 그럼 봐봐. AN이 3의 P승이야. 봐봐, 여기. 아니, 이제는 얘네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니까 누구의 조건이 필요해? AN 더하기 1, 뒷항이 어떻게 생겼을 때 이게 중요하단 말이지. 자, 그럼 봐봐. 앞항이 얘가 3의 P승이었어. 그럼 3으로 나눠라. 그럼 뒷항은 어떻게 되지? 뒷항은 3의 P승을 3으로 나누면 뒷항은 어떻게 돼? 이거 아니야? 뒷항이 3의 P-1승일 때는 앞항은 3배에서 구한다. 3배에서 구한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근데 P는 무슨 수였어? 자연수야. 자연수에서 얘가 1을 뺐다? 1을 뺐으면 얘는 얼마부터 가능해 이제? 3의 0승도 가능한 거 아니야 이제? 3의 0승, 3의 1승, 3의 2승, 3의 3승 이렇게 생겼을 때, 뒷항이 이렇게 생겼을 때는 3배 하면 된다. 3배에서 구할 수 있다. 그 다음 요거. 자, 이건 뭐였지? 앞항이 뭐가 아닐 때였어? 3의 P승이 아닐 때였어. 그러면 뒷항은 어떻게 만들어지지? 앞항 더하기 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아니었어? 그래 안 그래 얘들아? 다시요. 선생님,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니면 뒷항은 이렇게 만들어져. 따라서 얘들아, 요거 그대로 갖고 오면 되겠네. 뒷항이 어떻게 생겼을 때? 뒷항이 얘들아, 뒷항 기준으로 하면, 뒷항 기준으로 하게 되면, 자, 요거 이게 지금 뭐였어? 아, 이렇게 쓸까? an 플러스 1이 an 더하기 6이었거든. 그럼 an은 뭐가 되는 거야? an 더하기 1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6이 되는 거 맞나? 맞지? 맞고요. 그러면 자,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뭘 어떻게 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an 플러스 1은 뭐지? an 더하기 뭐가 돼? an 플러스 1은 얘들아 an 더하기 뭐가 돼? 6인데 an이 뭐가 아니라고요? 3의 거듭제곱이 아니라고요. 그러면 3의 거듭제곱이 아닌 거 더하기 6. 즉 뭐야? an 플러스 1이 뭐가 아닐 때? 이게 아닐 때? an 플러스 1이 3의 p 더하기 6이 뭐? 아닐 때? an이 뭐가 아니야? 3의 거듭제곱이 아닌 거잖아. 맞아 얘들아. 따라서 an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닐 때. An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닐 때. 근데 거기다 얼마 더했다고요? 6 더했다고요. 맞아 얘들아. 맞아?
뒷항이 3의 거듭제곱에 6을 더한 수가 아니야. 그 말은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니었다는 뜻이야. 그러면 아래쪽 규칙으로 가서 뒷항에서 앞항을 얼마를 빼달라는 얘기야? 6을 빼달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됐을까? 그러면 질문. 질문. 이 정도면 됐나? 아, 이거 너무 뭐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됐어. 갈게. 자, 첫 번째 케이스부터 가볼까요? 네 번째 항 27이었어. 뒷항이 뭐야? 얘들아, 뒷항이 뭐지? 3의 뭐야? 거듭제곱인데. 뒷항이 3의 거듭제곱이야. 뒷항이 3의 거듭제곱이야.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규칙으로 갈 건데 얼마가 되는 거야? 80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해 가실까요? 가시죠. 가. 그 다음. 뒷항이 3의 거듭제곱인데 3의 거듭제곱을 내가 몇 개만 써볼게. 어차피 몇 개 안 되잖아, 지금. 어차피 얘들아 300 넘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300 넘어가면 안 되는 거니까 뭐 기껏해야 요 정도 가지고 놀 것 같은데. 요 정도 가지고 놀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여기다 6 더하고 여기다 6 더하고 여기다 6 더해봐. 6 더해서 얘들아 27 만들어지겠어? 절대 안 만들어지지. 다시요. 81은 얘들아, 선생님 3의 거듭제곱이야. 3의 거듭제곱이니까 3의 거듭제곱이니까 그냥 3배 하면 될 거야. 3배 하면 얼마가 되지? 243이 되는 거 아닌가? 맞아. 맞아. 아, 이것도 되는구나. 앞항이 얼마였으면? 앞항이 얼마였으면? 21이었으면 이게 3의 거듭제곱이 아니야. 아니잖아. 3의 거듭제곱 아니지. 3의 거듭제곱 아니니까 여기다 얼마 더하는 거야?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니면 얼마 더하기로 했지? 6 더한단 말이야. 6 더하면 얼마가 되지? 27이니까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는데? 그런 거 아닌가 지금? 다시 27이 만들어졌대. 3의 거듭제곱을 3으로 나눠서 만든 거 아닐까? 아니면 21에다 6을 더해서 만든 거 아니야? 이거 맞지? 이 설명 지금 이해 가세요? 이거 이해 갔어. 그 다음 81은 얘들아 3으로 나눠서 만든 거면 얼마인 거야? 243인 거지. 맞아 얘들아? 그런데 만약에 6을 더해서 만든 거면 얼마야? 6을 더해서 만든 거면 75에다 6 더하면 81 되는 거 아닌가? 75는 당연히 얘들아 3의 거듭제곱은 아니고 그 다음 21은 어떻게 만든 거지? 이건 누가 봐도 얘들아 3의 거듭제곱이 아니야. 그럼 이건 얘들아 누굴 더한 거야? 6을 더해서 만들었으니까 6 빼면 어떻게 돼? 15가 되겠네. 맞아 얘들아? 이거 이해 갈까요? 갈까요?
갈까요? 가능한가? 가능하죠. 그 다음 갑시다. 243이야. 그러면 3의 거듭제곱이니까 3으로 나눠서 만들었다고 말도 안 돼. 그럼 앞에 누가 나와야 돼? 729가 나와야 되는데 첫 번째 항이 300이 될 수는 없으니까 이건 나가리. 그러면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 아니었나 보다. 그럼 6을 더해서 만든 거니까 얼마지? 237이면 6 더하면 얼마가 돼? 243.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이해 가실까요? 이거 이해 가시죠? 그 다음 75야. 3의 거듭제곱 아닌데? 3의 거듭제곱 아니니까 앞항은 얘들 얼마였을까? 앞항이 69였으면 6 더해서 75가 되고. 맞아 얘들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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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맞아요? 그 다음 15야. 그럼 여기 뭐죠? 15는 3의 거듭제곱이 아닌데? 그럼 뭐지 얘들아? 9인데? 이거 모순인데? 이거 모순인데요? 왜? 앞항이 3의 거듭제곱이야. 그럼 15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3으로 나눠서 얼마로 가야 돼 이거? 3으로 나눠서, 아니, 앞에서 뒤로 갈 때 3으로 나누는 거 아니었어? 그럼 여기다 9 다음에 누가 와야 돼? 3이 나야 돼. 왜 이런 모순이 발생했지? 얘들아, 이거 안 돼. 왜 이런 모순이 발생했어? 이 15가 얘들아 어떻게 생긴 아이야? 3의 거듭제곱에다 얼마 더한 거야? 6 더했거든. 즉 15는 얘들아 9에다 얼마 더한 거야? 3의 거듭제곱에다 6 더한 형태거든. 이거면 안 돼. 3의 거듭제곱에다 6 더한 형태일 때는 이 규칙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따라서 사실은 여기서 모순을 발견하시는 게 아니라 사실은 여기서 모순을 발견했어야 돼. 15는 여기에 걸려들어서 만들어낼 수 없다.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그래서 얘들아 얘는 안 돼. 그러면 가능한 첫 번째 항은 누구하고 누구야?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 근데 얘들아 우리가 지금 이것만 검토한 거 아니야? 누구도 검토해야 돼? 1도 검토해야 돼. 이거 지워도 될까요? 아니 밑에다 할게 그냥. 자, 1이야. 그럼 선생님 1은요? 네 번째 항이 1이야. 그럼 세 번째 항은요? 6을 더해서 만들었을까? 말도 안 돼. 모든 항이 자연수인데? 모든 항이 자연수니까 음수가 나올 수 없는데? 아니, 더해서 얘들아 6을 더해서 1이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돼야 되는 건 모순이잖아. 맞아 얘들아? 따라서 얘들아 이거는 첫 번째 규칙이야. 3으로 나눠서 1이 됐어. 그럼 누구지? 3인 거야. 맞아요. 그 다음 6을 더해서 만들 수 있어? 불가능해. 마이너스 3 안 된다니까? 그러면 역시 이것도 3으로 나눠서 만든 거니까 3을 곱해야 돼. 얼마? 9가 될 거야. 맞아. 여기서 자 여기서는요. 3으로 나눠서 만들 수도 있고 6을 더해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원칙적으로. 그러면 두 가지 케이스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3으로 나눠서 만들었다면 누구지? 27이었을 거야. 그 다음 6을 더해서 만들었다면 얼마지? 3이었을 거야. 근데 이건 모순이지. 이건 모순이잖아. 맞아 얘들아? 그 모순은 어디서 찾았어야 돼? 여기서 찾았어야지. 왜? 9는 3의 1승 더하기 뭐야? 6. 여기 걸려들어. 3의 1승 더하기 6이기 때문에 이미 모순이 발생했거든. 따라서 얘들아, 아 선생님 이 길은 아닌 거네.
내 말 이해 가실까요? 그럼 얘들아, 윗길이네. 그럼 얘들아, 가능한, 27은 가능하네. 그러면 첫 번째로 가능한 건 237, 69, 27 이렇게 세 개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세 개를 전부 다 뭐라고 돼 있어? 이 답 맞나 근데? 이거 다 더하면 얼마 나오니? 답 나와요? 답 나온대. 요거 더하면 답 나온대. 이해 가실까요, 요거? 오케이. 그냥 자꾸 연습하는 거야. 점화식은 내가 봤을 때는 내가 풀어낸 점화식의 문제 수만큼 늘어. 어차피 이게 뭐 대단한 뭐 수학이 아니거든. 그냥 너 그냥 앞으로 뒤로 배열할 수 있어? 이거 물어보는 거니까 한 문제라도 그냥 더 자기가 연습을 하시면 결국은 다 걸려들게 돼 있으니까 이 정도만 설명하면 충분하지 않을까.